신선 노름에 도끼자루 썩는 줄 모르고 꿈 같은 시간을 보내고 있던 벽계수가 한양에 올라가야 한다고 명월이에게 이별을 고했다는 소문이 서산 시내에 파다하게 퍼져서 명월관에서도 기생들이 서로 모여 난리가 났는데.
어머 어머 어머. 얘들아, 어 얘들아, 얘들아, 얘기 들었니 너희들? 어 얘들아, 이리 좀 와봐. 어머, 웬일이라니? 얘들아,
왜? 무슨 일인데?
글쎄 말이야, 그렇게 둘이 죽고 못 살더니 벽계수가 한양으로 간다지 뭐니.
누가?
너희들 얘기 못 들었니?
들었지.
어머, 웬일이니?
어.
어쩐다니 이거를.
그래? 좌우지간 남자들이란 믿을 수가 없다니까.
맞아.
그동안 명월이가 손님도 안 받고 하루 세끼 꼬박꼬박 진수성찬에다 바치며 헌신했는데 이럴 수가 있냐고.
얘 소문에 듣자 하니 벽계수가 한양에서도 아주 잘 나가는 왕가 집안이란다. 어쩜 좋니 명월이. 아, 장사도 안 하고 잘난 남자 만났다고 뻐기도 다닐 때부터 난 알아봤어. 얄밉더라고. 오는 손님도 안 받고, 아니 지가 뭐 잘났다고 순정을 바치겠다고. 참내. 아유, 말똥 싸다니까.
아, 어머, 얘 춘심아, 넌 무슨 말을 그렇게 사, 가지가 없이 하니? 너 예전에 비당장수 왕서방이 장사 미천 없다고 거짓말 시키고 네 돈 다 가지고 도망갔을 때 명월이가 대산 배터까지 가서 네 돈 다 받아줬잖아. 기억 안 나?
아우 기집애, 그건 그런데 나도 우리 착한 명월이 벽계수가 버리고 간다니까 내 마음이 찢어질 듯 아파서 그런 거지. 그나저나 농계야, 너네 노름꾼 기둥서방은 요즘 잠잠하니?
응.
네 놀이개며 반지며 싹 다 팔아다가 노름해가지고 너 울고불고 산다 못 산다 난리칠 땐 언제고 잠잠해?
아니, 너는 무슨 그 주제에 또 그 노름하는 주방 옆에다가 계집애를 데려다 놨더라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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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지금 보니까 배가 이래.
음. 어.
이제 나도 끝장을 낼 거야.
그래, 같이 가자.
끝장내러 가자.
어, 그래, 같이 가자 얘.
서방님.
어,
서방님! 아이고, 서방님.
오,
아니, 서방님, 이렇게 갑자기 가시면 이 명월이는 어찌해요?
나,
며칠만 더 있다 가시면 안 되겠어요?
나도 그러고 싶지 않다.
저에게도 마음의 준비가 해야 할 시간이 필요하잖아요.
나도 그러고 싶지 않단다. 하지만 우리 아버지가 그러는 걸 어떻게? 어떻게 아버지를 이길 수가 없지. 달포만 시간을 다오. 내 달포에는 저기 종로 삼가에 가서 박화분, 노리개, 금반지 그거 사갖고 와갖고 내가 너한테 고백을 하고 조금만 기다려다오. 알겠느냐 명월아. 자, 아, 예 아버님. 예. 예. 명월아 간다해. 안녕.
서방님! 서방님!
떼머리
그 말을 어찌 믿사옵니까?
귀신하고 천바구방을 산자리요 생각나는 것은 인뿐이라
한양에는 쭈쭈빵빵 예쁜 것들이 세무세타던데. <laughs> 서방님! 서방님! 개수야! 개수야 이놈아, 이 나쁜 놈아!